너 속상해. 너 속상해!
속상해.
그래, 너 속상해. 알아.
알아, 너 알아. 알아.
그래.
그래, 안 살려. 안 살려. 그래, 확신을 줘.
확신을 줘.
응. 너 확신을 줘. 응.
확신을 줘.
응. 너 약속해.
너 약속해. 슬퍼?
어, 너 우네. 장례식장에서는 한 번도 안 울더니 이제 우네. 나 너가 안 울어서 절규하려 그랬어. 너 내가 왜 죽었는지 알아? 외로워서. 괴로워서. 근데 너 때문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 때문에. 응? 다른 사람들 때문에. 너 나한테 잘해줬는데 내가 몰랐어. 그러니까 아니야. 응? 나 너 때문에 죽은 거 아니야. 어? 알아? 나 너 때문에 죽은 거 아니라고. 알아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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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들여. 너 받아들여.
받아들여. 받아들여.
응. 받아들여. 괜찮은 척해.
미워.
미워?
어. 미워.
맞아, 미워.